최신 LCD 키보드의 혁신적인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 다얼유 A 팔십칠 PRO LCD 무선 기계식 키보드는 tenkeyless 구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한영각인으로 편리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저소음 머스타드 축을 채택하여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키감이 일품이며 반응속도 일 밀리초로 빠른 입력이 가능합니다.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며 알에프 이 점 사 기가헤르츠, 블루투스 오 점 일, 유에스비, 타입씨까지 지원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타건감이 좋아 업무와 게임 모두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며 디자인과 색상도 매우 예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가성비 뛰어난 이 제품은 실용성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동시에 갖추어 누구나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